이제 고려 대외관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거란의 침입부터 보겠습니다. 뭐 전쟁사 이렇게 보셔도 되고 무방합니다. 이 국초부터 거란과는 잘 지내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죠? 태조의 만보교 사건도 있고. 그래서 배요입니다. 배요. 기본적으로 배요 정책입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광종 때가 되면은, 그죠? 송이 이제 5대 시국을 통일하고 송이 건국하지 않습니까? 언제입니까, 그게? 960년이죠. 960년. 960년에 송이 건국하고, 이 건국한 송과 그 북방에 있던 거란과, 그죠? 중국을 통일한 송과 북방의 패자로 있던 거란과는 북방의 뭐 패자? <laughs> 이렇게 가지고 좀 힘이 좀 센 나라인데, 그죠? 요나라. 이 요나라와 연운 10주를 두고 이 서로의 갈등 관계에 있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서로 차지하겠다 이런 것이죠. 그죠? 갈등 관계에 있게 되면서 이제 거란이 먼저 어디를 칩니까? 송나라와 같은 이제 동맹을 맺었던 정한국, 그 발해 그 유민이 세운 나라 아닙니까? 그죠? 발해 부흥운동, 이 정한국을 거란이 멸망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러고 나서 거란이 갑자기 고려로 눈을 돌려요. 왜? 친송 정책이니까요. 송과 국교를 맺었으니까. 송과 국교를 맺었으니까 이 거란이 아, 고려를 놔둘 수 없다, 뭐 이렇게 했죠. 그래가지고 고려로 눈을 돌리면서 이렇게 딱 쳐다봅니다. 그때가 성종 때죠. 성종 때인데 송나라하고 일전을 치르기 위해서는 고려를 먼저 단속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거란이 1차로 침입하죠. 993년에 침입을 합니다. 그죠? 거란이 빡 침입합니다. 1차 침입. 거란의 1차 침입인데 소손녕이죠. 그죠? 소손녕, 소씨네요. 소지섭 저거 할아버지인가? <laughs> 소손녕입니다. 예, 80만 대군을 이끌고 옵니다. 소동현도 있고 이래요. 우리나라에 소씨 많아요. 소씨들.
자, 소손녕이 80만을 이끌고 옵니다. 들어오니까 고려조정에서 깜짝 놀래요. 왜 우리한테 뜬금없이 이 거란 새끼들이 쳐들어오지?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조정 내에서는 이제 항복하자. 아유, 아니다. 뭐 땅을 떼주자. 뭐 이런 갑론을박을 하고 있습니다. 땅을 떼줘야 되나 항복을 해야 되나 이러면서, 그죠? 그때 서희가 딱 반대를 하죠. 서희가 무슨 소리 하십니까 지금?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힘들게 이 땅을 일구었는데 이 땅을 떼준단 말이요. 그죠? 내가 가서 이 소손녕이란 작자와 담판을 한번 짓겠소 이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담판 지으러 가죠. 안용진으로 떠납니다. 안용진으로 말을 타고죠. 이끌고 탁 떠납니다. 쫙, 그죠? 혈혈단신으로 빡 갑니다. 혈혈단신 아니겠죠. <laughs> 갑니다. 그러면서 나는 고려 장수 서희다 이랍니다. 그죠? 고려의 그 대표다. 네. 너희들의 대표는 누구냐? 그러니까 소손녕이 나옵니다. 저 소손녕인데요. 이럽니다. 그죠? 소손녕인데요. 아, 그렇냐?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왜 우리나라에 쳐들어왔냐? 뭐 이랍니다. 그죠? 그러니까 소손녕이가 너희는 신라에서 나온 나라인데 왜 이렇게 지금 옛 고구려 땅까지 이렇게 차지하고 있느냐? 막 이랍니다. 그죠? 내 나라 이랍니다. 그리고 왜 자꾸 송나라하고 너가 노느냐? 우리 거란이 항상 같이 좀 국교를 맺자고도 안 해주고 왜 송나라하고만 국교를 맺느냐? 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참 이제 서희가 들어보고 무슨 소리 하냐? 우리는 신라를 개성한 게 아니고 고구려를 개성했다. 그죠? 고구려를 개성했는데 이 광활한 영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고구려를 개성했는데 뭔 소리 하냐? 지금 너희들도 그 땅에 고구려의 일부니까 사실 너가 우리 땅을 차지하고 있는 거다. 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봐라. 우리 수도가 서경 아니냐? 그죠? 그때 삼경제가 이제 빛을 보는 거죠. 서경이다 우리 수도가. 딱 이러면서 아씨 갑자기 소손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요? 근데 왜 우리하고는 왜 국교를 안 맺어? 이러니까 야, 우리도 국교를 맺고 싶다. 그런데 여기 여진이 여기 있잖아. 여진이 딱 가로막아서 너희하고 자꾸 국교를 맺는 거를 너희하고 통교를 하는 거를 막는다. 방해를 한다. 아, 그러니까 아, 그렇냐 이러면서 이제 소손녕이가 이제 강동육주를 팍 떼줍니다. 그죠? 강동육주를 흥화진, 의주죠. 의주 쪽에, 의주 포함해서 압록강 동쪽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문에 나왔어요. 기출 지문입니다. 봐두시고. 강독 육주입니다. 압록강 서쪽이 아니고 동쪽입니다. 동쪽. 그래서 이걸 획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소손녕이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 이제 여진도 막 깨주고 <laughs> 이럽니다. 네, 돌아갔습니다. 저 기다리다 보니까 이제, 우리하고 이제, 국교를 맺기로 했는데 연락이 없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이때 거란 성종이죠. 거란족의 성종. 왜 고려에서 왜 우리한테 국교를 맺으려고 사실 안 보내지? 막 이러고 있던 찰나에 이거 안 되겠다. 고려 한번 쳐내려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으니까 먹고 있는데 갑자기 강조의 정변이 일어납니다. 그죠? 그래서 목종이 죽고 이랍니다. 구실을 찾았죠. 이때 이제 이처친이 구실을 딱 찾은 거죠. 야, 이때는 이때다. 내려가자. 내려오면서 이제 구실이 뭡니까? 너희 나라는 어떻게 신하가 왕을 죽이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내가 버릇되게 고쳐주겠다. 하면서 내려옵니다. 그래서 내부에는 사실 이제 지속적인 친송 정책 때문이죠. 이건 구실이고, 그죠? 그래서 내려와서 거란족 성종이 이제 직접 이끌고 내려오죠. 40만을. 그래서 개경이 함락이 됩니다. 그죠? 양규가 선전을 하고 이제 전사하고, 그죠? 피난을 갑니다. 현종은 피난을 어디로 갑니까? 나주로 갑니다. 그죠? 앞에 초조대장경을 만듭니다. 부처님의 힘으로 국난을 극복해보리라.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입조를 약속하고 나서 이제 또 돌아갑니다. 그런 성종. 아이고, 뭐, 그거 했으니까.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요. 어? 입조를 안 해. 에이, 안 되겠다. 다시 소배합. 이게 감 꽂혔죠, 그죠? 한번 그래, 국제관계는 한번 꽂히면 안 돼요. 뭐 하기로 해놓고 안 왔다. 그럼 계속, <laughs> 계속 자기들도 그 구실을 잡아서 왜 안 하냐 이러면서 그걸 실현시키려고 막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나가면 안 된다니까. 얘들이 이제 거란족이 이제 그게 꽂힌 거죠. 안 되겠다. 고려 반드시 굴복시켜야 되겠다. 이겁니다. 뭐 굴복 안 하는 나라를 갖다가 자꾸 굴복시키려면 안 되죠. 자기들도 이제 힘 빠지는 거지. 국력이 약해진다고. 놔둬야 돼. 그러면은. 아니, 그래, 너희대로 살아내라면 되는데, 굳이 계속 침입 오잖아. 그죠? 그런 삼초 침입이라. 우리는 굴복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굴복하는 민족이 아니에요. 어? 어쨌든가.
그런 3차 침입이, 그죠? 일어납니다. 이때 이제 소배압, 또 소씨네요. 소배압이 10만 대군을 이끌고 내려옵니다. 거란족. 이제 강감찬이 이제 다 마련해두고 있었죠. 그래서 강감찬의 기주대첩에서 이제 완전히 깨집니다. 거란군이. 거란군은 아무 목적도 달성하지 못하고, 그죠? 힘만 쭉 빠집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자, 고려가 이제, 자, 기주대첩을 이겼지만은, 자, 우리나라가 너하고 이제 통교할게, 입주할게, 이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송하고 이제 안 놀겠다, 이제 단교하겠다, 국교를 맺지 않겠다, 이랍니다. 그죠? 그리고 국방 강화를 위해서 천리장성, 압록강 도련포까지 천리장성 썼죠? 그렇게 됩니다. 자, 이게 결과입니다. 그죠? 이 거란 3차 침입에 대한 결과입니다. 거란에게 형식적 사대를 취해줍니다. 그죠? 송과의 단교를 약속하고, 실질적 단교는 없었죠. 진짜 안 놀겠다 이랬는데, 실질적 단교가 있으면 안 되죠. 국방을 강화합니다. 압록강에서 도련포까지 천리장성 쌓고, 그러면서 이제 국제사회는 안정기로 들어가죠. 고려, 송요, 이 세력 균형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함부로 이제 침입을 못하는 거죠. 7급 기출 문제인데, 고려는 송, 거란, 금과 차례로 사대관계를 맺었다. 맞는 말입니다. 자, 이제 거란이 가고 나면 이제 여진이 바로 합니다. 여진이 완연부 중심으로 점차 세력을 넓힙니다. 12세기쯤 되면. 그죠? 점차 넓히다가 이게 이제 금을 건국합니다. 그죠? 그리고 송은 그대로 있고, 거란 여기 있고, 송과 여진이 이제 거란을 치자 이랍니다. 같이 함께. 뭐 이건 조금 이때 금이 건국하고 나서인데, 일단 우리 12세기 상황을 보면은 완연부를 중심으로 점차 커지고 있는 여기에 이제 찝쩍찝쩍거립니다. 고려를 자꾸 여진이 안 되겠다. 여진을 정벌해야 되겠다. 윤관과 임관이 이제 군대를 편성해서 이제 정주성으로 갑니다. 근데 패했어요. 이때 패해버립니다. 안 되겠다. 윤관이 다시 별무반을 편성할 것을 건의합니다. 그죠? 별무반을 편성해서 숙종 때 별무반을 편성해서 이제 여진을 치러 가죠. 여진을 빡 치러 갑니다. 그래서 여진을 정벌하고 동북구성을 쌓습니다. 예종 때, 그죠? 예종 때고, 자, 이 동북구성을 쌓는 이 장면을 조선 후기에 이걸 그림으로, 상상으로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첩경입비도라고. 여기에 넣으면 동북구성에 관련된 그림입니다. 그죠? 그리고 환부 정책을, 환부를 하는데, 이게 동북구성 쌓고 나서 자꾸 여진이 돌려주라고 자꾸 고려에 애원을 합니다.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이러니까 고려에서 이제 막 관리하기도 힘들고 이러니까 알겠다 줍니다. 북진 정책이 이제 침체되는 거죠. 그죠? 북진 정책이 침체가 됩니다. 이게 좀 다운이 됩니다. 그죠? 좀 탄력을 잃어버립니다. 담보하고 뭐 포기까지는 아니지만, 그죠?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기존의 기득권 세력들이 그걸 또 시기도 하고, 윤관에 일어난 것도 시기도 하고, 이래서 시기하면서 야 주자 관리도 안 되는데 뭐 이러면서, 그래서 북진정책이 자제 좀 먹고 침체가 됩니다. 이거를 이제 중심으로 아구타라는, 지금 아구타, 구타 잘하죠. 아구타가 금을 건국을 합니다. 그죠? 금을 세력을 키워서 금을 건국하고, 이제, 그죠? 이 송하고 금을 건국하고 나서 송하고 거란을 치자고 합니다. 그러면서 거란을 칩니다. 거란을 공격을 합니다. 그 거란을 공격하고 가면 될 텐데 이 아구타가 또 계속 송을 침입합니다. 송의 개봉이 함락이 돼요. 싸워보니까 송나라 군대가 형편, 아, 이제 형편없네, 제가 안 내. 제가 힘도 없는 제가 뭐, 우리가 안 이기겠나 이러면서, 그죠? 송을 쳐버립니다. 개봉이 함락되고, 이때 뭐 흠종이니 뭐 이런, 그죠? 송나라 황제들이 잡혀갑니다. 볼모로. 그죠? 그러면서 이제 송이 이제 남쪽으로 도망가죠. 그래서 남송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이제 고려 쪽으로 눈을 돌리는 거죠. 금나라에서 쫙 보면서 이자겸한테 고려로 군신관계를 요구합니다. 사대해라 이러니까 이자겸이 조용히 사대를 수용하죠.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나쁜 놈이죠, 이자겸. 그죠? 쫄았습니다. 아구타한테. 우리는 안 쫄입니다. 쫄보 아닙니다, 우리는. 그죠? 용감합니다. 물론 살짝 겁도 나기도 하죠, 하기는. 그래도 대단히 용기 있는 민족입니다. 아시잖아요. 우리 다 군대 갔다 왔잖아요. 총 한 자루 좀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총이 없으면 칼로, 칼이 없으면 돌로 막 끝내줍니다. 그죠? 자, 이때 이제 송나라에서 연려재검책 해가지고 고려와 연합하고 금나라를 제거하자, 뭐 이런 <coughs> 책략으로 고려에 이제 군사를 요청하는데 고려는 거절합니다. 거기까지 보낼 군사가 없다. 그죠? 국내적 사정이 어렵다. 또 군신관계를 수용했기 때문에, 그죠? 이자겸이 4대 수용했기 때문에 이런 한 송의 연려재검책은 별 효과가 없었죠. 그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고려의 그 전쟁사 대외관계 편이 되겠습니다. 그죠? 힘들죠. 고려는 맨날 침공을 당하고 이랍니다. 잠시 쉬었다가.